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돼지띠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. 돼지띠이신 분들은 지혜로운 분들이 참 많아요. 그리고 의외로 남의 집 비밀을 지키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또 베푸는 성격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베푸는 성격이 많은 반면에 계산력은 많이 떨어지세요. 그러다 보니 실패하시는 분들이 많죠. 인생을 살면서 뭐든지 계산을 하고 이득을 따지면서 대인관계를 한다는 게 옳다는 얘기는 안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한테 베풀 때는 내가 상처받아도 된다 싶을 땐 계산을 하지 마시고 하고, 내가 상처받으면 나는 싫을 것 같아 그러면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도 계산을 좀 하시면서 하시다 보면 실패수나 내가 상처받는 일은 많이 적으실 거예요. 25 을해생이죠. 37의 계해생이고 49의 신해생, 61에 한 살의 기해생, 또 73살의 정해생이 돼지띠 분들이세요. 25살들, 근심은 사라지고 행운이 찾아오는 해이니만큼 주어진 일을 과감하게 추진을 하시면 좋겠지만 과감하게 추진하라고 했더니 이것도 안 따지고 저것도 안 따지고 무대포처럼 하시는 건 금물이라는 거. 그리고 37살, 어려운 일을 하고 싶거든 혼자 추진하는 것보다 어렵다는 일은 내가 판단을 했을 때 이게 정말 될까 안 될까 할 때 과감하게 나 혼자 추진하는 건 옳지 않으세요. 이럴 때는 내가 무슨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 무리수가 된다라고 생각하실 때 주변의 지인들의 조언 아니면 그분들하고 같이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. 올해는 나한테 큰일이 됐든 어떤 일이 됐든 해보라는 건 들어오지만 실패수가 같이 들어오는 해운년이니까 실패를 경험해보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옆 사람들의 조언을 좀 들어주시는 것도 괜찮은 해운년이에요. 또 49살, 세상에 태어나서 여지까지 내 진가를 발휘하지 못했다면, 세상에 태어나서 내 이름 한자를 못 날려보셨다면 올해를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올해는 내 명예가 드높아라 라는 해운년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내 명예를 한번 떨치고 싶다면 하시는 일이나 공부가 됐든 일이 됐든 최선을 다하고 최대치의 노력을 기한다면 내 이름 석자는 남들 입에 오르내릴 수 있는 해운년으로 봐요. 그리고 61살, 노력하는 것만큼 대가가 돌아오기 힘든 해인데요. 그 때문에 경거망동, 아, 나는 움직이고 있는데 왜 안 될까라는 생각에 더 빠르게 움직이시고 더 급하게 움직이시다 보면 손재가 따를 수 있거든요.
손재라는 거 61살에 손재가 따라봤자 얼마나 따를까? 아니, 연세가 있으신 만큼 더 과감하게 행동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어떤 일을 하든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지나친 욕심은 삼가하시고 순리에 따라서 차분히 처리하세요. 그러다 보면 손해보다는 아, 대성을 했다라고는 하지 못하겠지만 무난하게 올 한 해 보냈구나 라는 소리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73살 우왕좌왕할 수 있는 한 해예요. 뜻은 있지만 길을 찾기가 어려운 한 해거든요. 그러니 언행이 됐든 아니면 내가 누구를 대함이 됐든 내 사업을 추진함이 됐든 항상 조심조심 하셔야지만이 망신이나 관재, 구설이 따르지 않는 한 해가 될 거예요. 돼지띠 여러분들, 어찌 보면 사람이 좋을 수도 있고 또 어찌 보면 올해 돼지해니까 내가 좋을 수도 있다. 좋은 것만큼 나쁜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좋은 해일수록 더 차분히 차분히 지내다 보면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. 그러니 돼지띠 여러분들 올 한 해도 역시나 힘내시고요. 올 한 해 지냈을 때 아, 나 올해 잘 살았구나 소리를 하시고 싶거든. 많은 생각과 주변 사람들하고 많은 대화를 해보세요. 그러고 나면 좋은 결과가 오실 걸로 봐요. 여러분도 올 한 해 화이팅입니다.